여러분 안녕하세요. 메로타로입니다. 오늘은 헤어진 그 사람과 다시 재회할 수도 있을까라는 주제로 타로 카드를 통해 확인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타로 카드를 셔플하겠습니다. 네, 1번부터 4번까지 총 4개의 카드 파일을 뽑아보았습니다. 이 중 가장 마음에 드는 카드 파일을 하나 선택하여 리딩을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타로 카드 리딩을 통해서 여러분의 재회 가능성을 점쳐드릴게요. 카드는 총 2장의 카드를 뽑았습니다. 첫 번째 카드에서는 재회 가능성, 두 번째 카드에서는 재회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재회의 팁을 뽑아보았습니다. 카드를 오픈해 보겠습니다. 네, 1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께서는 현재 재회 가능성은 다소 낮은 편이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 지금 이별을 받아들이는 쪽으로 결정을 한 것이 조금 더 가깝고, 여러분과의 재회 가능성에 대해서는 조금 상대방은 낮게 생각을 하고 있다고 카드에서는 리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마음이 편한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마음에는 어둠과 그늘이 져 있는 것이 보이고 여러분과의 만남을 통해서 즐거웠던 시간들을 추억하면서 우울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가끔씩 여러분과 다시 만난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긴 하지만 그것을 행동으로까지 옮길 그러한 행동력은 보이지 않는 그런 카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재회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답답한 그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지속될 수가 있겠습니다.
상대방의 어떠한 액션이 보이지 않는 그런 카드입니다. 네, 팁 카드를 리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은 현재 재회에 대해서 생각이 적지만 여러분께서 그 사람과의 추억을 다시 회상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것들을 좀 던져주신다면 상대방도 언젠가는 좀 시간이 흐르면서 재회에 대해서도 다시 부드럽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그런 팁 카드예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연락을 해서 다시 만나자 이렇게 직접적인 액션을 하시기보다는 여러분도 좀 간접적인 방법을 통해서 예를 들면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에서 그 사람과 여러분만 추억할 수 있는 그런 사진을 올린다든지 그 사람과 여러분이 공유할 수 있는 음악을 올린다든지 하는 그런 좀 간접적인 방향들이 두 사람의 관계에서는 재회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고 카드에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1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마칠게요. 네, 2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카드를 오픈해 볼게요. 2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께서는 지금 재회 가능성이 다소 낮은 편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100점으로 좀 점수로 따진다면 25% 미만으로 좀 재회 가능성을 낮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사실 애정운을 보는 카드에서 이 저스티스 카드는 좀 부정적인 메시지를 주는 카드로 뜨곤 합니다. 서로 한치의 그런 양보도 하지 않는 서로에 대한 배려보다는 나의 자존심이라든지 철저하게 계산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좀 재회는 어렵다고 보여지는 그런 카드네요. 사실 두 사람이 좀 좋은 만남을 이어갈 수 있기 위해서는 서로를 배려하고 희생을 하는 모습이 좀 필요한데요. 이 카드에서는 전혀 한치의 그런 희생도 용납되지 않겠다, 이런 결연한 의지가 보이는 카드여서 재회에서도 조금 너가 굽히지 않으면 나도 다시 만날 생각은 없다. 두 사람의 태도가 좀 똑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팁 카드로도 뾰족한 수는 사실 보이지 않고 있어요. 매달린 남자 카드는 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발이 묶여있는 그런 카드인데요. 내가 조금 적극적으로 해보려고 하면 상대방에서는 좀 멀리 한 발짝 다가가면 한 발짝 다시 뒤로 멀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고, 상대방이 좀 굽히는 모습을 보이더라도 내가 그것보다 더 많은 것을 원하기 때문에 사실 두 분의 관계에서는 재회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마음을 좀 지난 과거에 매어 계시기보다는 이제 마음을 좀 정리할 때시라고 그렇게 리딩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마칠게요. 네, 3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카드를 리딩해 드리겠습니다. 카드를 오픈해 볼게요. 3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은 재회 가능성이 60%에서 70% 정도로 보여지세요. 킹 완드 카드 같은 경우에는 아직 그 완드가 이제 마음속에 열정이라든지 불씨를 뜻하는 그러한 카드인데요. 두 사람 사이에 아직 마음의 불씨가 남아있다, 이런 카드의 리딩으로 보여집니다. 아직 꺼지지 않은 불씨는 다시 활활 타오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재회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는 그러한 카드입니다. 다만 여기서 특이할 만한 사항은 킹 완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나만의 그런 스타일이 분명한 그런 카드세요. 그래서 상대방 분께서 일반적이지는 않은 그러한 분이시다. 그래서 그 사람만의 독특한 스타일이 있고 재회에서도 그러한 좀 그 사람의 독특한 것을 내가 받아들이고 맞춰줄 수 있다. 그래서 나를 좀 힘들게 했던 그런 부분이 다시 만남으로 인해서 없어지지는 않고 좀 계속해서 가야 할 문제이고 내가 그것을 안고 가야 한다는 것은 여러분께서 재회를 고려하실 때 함께 고려해야 하실 점이라고 보여집니다. 팁카드로는 데스카드가 나왔습니다. 데스카드를 조금 무서운 카드다, 이건 끝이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데스카드는 타로에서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내가 좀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고 내가 재회를 위해 여태까지 노력했던 것을 좀 내가 틀에 박혀있는 그런 생각보다는 좀 새로운 방식으로 다가갈 때 그런 재회의 가능성이, 재회운이 좀 높아진다고 보여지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내가 좀 수동적인 분이시라면 기다리기만 했었다, 여태까지는. 하지만 내가 이 만남을 위해서는 이번에는 좀 적극성을 보이겠다 하는 그런 결단력, 예전과는 반전된 나의 모습을 보이시면 좋고요. 또 반대로 내가 예전에는 조금 계속해서 이 사람과의 이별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술 먹으면 연락을 한다든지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연락을 이끌어왔다면 재회를 위해서는 그 반대의 행동이 필요하시다는 것이죠. 딱 연락을 끊는다든지 카카오톡 그런 프로필을 다 내린다든지 SNS를 비공개로 한다든지 상대방의 호기심을 이끌어낸다면 재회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고 보여집니다. 예전에 내가 했던 방법과는 다른 방법, 이것이 바로 키워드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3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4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4번 카드를 오픈해 볼게요. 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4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께서는 현재 재회 가능성이 매우 높은 편이라고 보여집니다. 100점 만점에 한 80점에서 100점 정도로 높은 점수를 기록하고 있는 카드인데요. Four of Wands 카드는 결실, 결혼, 안정 나타내는 카드로서 이 카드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남녀가 결혼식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의 카드입니다. 타로에서 사는 또 안정을 뜻하는 의미이기 때문에 두 분의 이별은 잠시 그런 스쳐 지나가는 일이었고, 앞으로는 좀 아름다운 만남이 지속되며 두 분께서도 이번 이별을 통해서 좀 더 그런 끈끈한 관계가 되셨다고 카드에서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T카드로도 The Universe, 이제 완성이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 헤어짐의 원인이 무엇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두 분의 관계를 좀 결속시키고 앞으로 긍정적으로 두 분의 관계를 이끌어내는 그러한 하나의 사건이었다 이렇게 보여지고, 카드에서는 두 분의 아름다운 만남을 앞으로도 축복하고 있습니다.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것이고, 내가 연락을 하더라도 상대 측에서 반갑게 고맙게 그렇게 여러분의 연락을 받아주시고 다시 두 분의 관계를 건설적으로 생각하는 방식으로 흘러가실 것이고, 만약 여러분이 연락을 하실 생각이 없으시더라도 기다리면 자연스럽게 상대방분께서 만남을 좀 이렇게 권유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카드라고 보여집니다. 앞으로 이 관계를 잘 이끌어 가시기를 응원드립니다. 네, 오늘의 메로타로 재미있게 보셨나요? 헤어짐을 겪고 좀 마음이 많이 답답하시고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이 시기를 잘 극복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타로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주제로 메로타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